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우리 고명중학교 2학년을 위한 두 번째 수업입니다. 전 시간에는 닮음의 정의 그리고 닮음의 성질에 대해서 했었죠. 오늘은 전 시간보다 조금은 더 어려워지겠습니다. 여러분들 집중하고 또 다음 시간, 다다음 시간 점점 더 어려워지니까 여러분들이 긴장 바짝 차려줘야 되겠습니다. 하나하나 집중하면서 논리를 전개해 나가는 연습, 그것에 목표 착실하게 공부해 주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삼각형의 닮음 조건인데 전 시간의 닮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살폈고 이제 삼각형으로 제한을 놓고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삼각형의 합동 조건과 닮음 조건을 비교를 하면서 우리가 이제 오늘 본론으로 들어가려고 해요. 자, 합동 조건에서 배웠던 것은 무엇인가요? 두 개의 삼각형이 합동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초등학교 때에는 그냥 완전히 포개어지면 똑같다 그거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2학년 와서는 그냥 포개어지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너 그거 왜 똑같은데? 두 개가 어떻게 같아? 어떻게 합동이야? 이렇게 물었을 때 정확한 근거를 대고 우리가 주장을 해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익숙한 스스스 또 아싸 사스 이런 것들이 있었죠. 또 직각삼각형으로 넘어가게 되면 뭐 있었나요? 네, RHA 합동, RHS 합동입니다. 그것들 모두가 이제 두 개의 삼각형이 비스무리하게 생겼어. 근데 완전히 같다. 두 개를 띄었을 때 완벽하게 똑같다. 그것을 설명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는 거예요. 자, 그 성질과 우리가 오늘 닮음을 비교를 해줄 텐데, 삼각형의 합동 조건과 닮음 조건은 어느 정도 비슷한 부분도 있지만 약간의 차이도 있고 또 그로 인해서 더 많은 내용들이 퍼져나가게. 당장 오늘만 하더라도요, 이렇게 마지막에 있는 문제 4번 그리고 문제 예제 1번 이것들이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칠판에 미리 그림을 그려놓았고 여러분들이 미리 생각도 해보는데 이것을 어떻게 풀어내는 것이 우리가 마음 편하게 풀 수 있는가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닮음 조건으로 일단 들어가 볼게요. 자, 합동 조건과 닮음 조건이 비슷한데 우리가 닮음 조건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예제 194페이지에 있는 상황인데, 자, 두 개의 삼각형이 닮았다 결정을 내려줬습니다. 두 개의 삼각형이 닮음 관계에 있고 그리고 그 닮은 비가 1대2로 결정이 되었대요. 자, 닮은 비가 1대2라고 하는 건 각각의 대응변의 길이의 비, 말이 좀 길죠? 다시 각각의 대응변의 길이의 비. 여러분들이 얘기 한번 해보세요. 안 들려. 각각의 대응변의 길이의 비. 그것이 모두 1대2로 일정하다는 이야기죠. 그때 일정한 비율을 가질 때 우리가 닮은 비가 몇 대 몇 이렇게 이야기를 해준다.
이 문제에서는 예제선 두 개의 삼각형이 1대 2의 비율로 닮았다, 닮은 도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겠다는 거예요. 자, 그림을 봤더니 자, 작은 삼각형에서 A, B, C 변의 길이가 A, B, C로 주어졌을 때 우리가 보통은 삼각형 D, E, F라고 하면 그러면 DEF를 줄 텐데요. 닮았다는 조건을 우리가 확인을 했기 때문에 보다 더 조금 더 문자를 덜 쓰려고, 자, A 대신에 EA를 써주고 B 대신에 E, 그리고 C 대신에 EC를 써준 겁니다. 그러면 각각의 대응변이 1대 2로, 반대로는 2대 1로 닮은 비를 갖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자, 이렇게 두 개의 삼각형이 1대 2의 닮은 비로 닮음 관계에 있다 결정을 내려줄 수 있는데, 우리가 여기까지가 전 시간에 봤던 내용이에요. 그러면 얘랑 얘랑 왜 닮았는데, 또는 어떤 경우에 우리가 닮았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가, 닮은 도형인가, 그것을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 내용이 바로 닮음 조건이에요. 두 개의 삼각형이 어떻게 닮았느냐, 그에 대해서 보려고 한다. 자, 194페이지에 주절주절 긴 이야기가 있죠? 그거 한번 띄워볼까요? 읽기도 싫지. 아, 뭐야 이거, 그냥 책 넘겨버리고 싶, 또는 뭐 던지는 사람은 아니겠죠? 이게 내용이 너무 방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꼼꼼히 읽어본다면 별게 아니라고도 할 수 있거든요. 그 내용을 우리가 이쪽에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만약 요 우리가 위에서는 두 개가 닮았어요 하고 이야기를 했지만 밑에서는 조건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작은 삼각형 ABC가 있는데, 자, 여기는 길이 ABC와 각 XYZ가 모두 주어져 있는 상태이지만 우리가 이제 조건을 좀 빼고, 자, 첫 번째 길이만 주어졌어요. 길이 ABC만 주어져 있는 삼각형이라고 할 때 요 삼각형과 큰 삼각형이 어떻게 닮은 관계가 있는가, 닮은 관계가 있는가, 그것을 우리가 확인해 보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닮은 관계에 있다는 건 우리가 확대 축소를 기본으로 했잖아요. 자, 이 삼각형을, 삼각형 ABC를 각 변을 두 배로 늘려볼게요. 요거를 EA, EBC 그렇게 늘려주는 방법은 여러분들 한글 파일 잘 쓰죠? 그래서 그 한글에서 이 삼각형을 그려놓고 그 다음 얘를 딱 찍어요. 클릭을 해요. 그러면 점이 땅땅땅 6개가 딱 찍힐 때 대각선을 잡고 대각선 방향을 일정하게, 이게 정사각형 뭐 직사각형 모양으로 본다면 딱 40도 방면으로 그렇게 우리가 움직여줄 때 일정한 비율로 길이가 변화가 있게 되죠. 그래서 얘를 ABC를 두 배로 늘려주게 되면 EA, EC라는 삼각형, 요 삼각형과 합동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확대 축소를 했을 때 합동이 된다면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은 닮은 도형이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런 경우 얘랑 얘랑 닮았어요. 그런데 이렇게 ABC 세 개의 변이 여기에서는 ABC, 이쪽에서는 EA, EB, EC로 세 개의 변이 모두 1대 2의 비율로 같다는, 또 얘를 두 배 확대했을 때 그것과 일치하게 된다는, 합동이 된다는 그런 조건을 확인했을 때요, 우리가 두 개의 삼각형이 닮은 도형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닮은 관계에 있다.
닮은 도형이다. 어떻게? S, S, S 닮음이라는 거. 사이드죠. 변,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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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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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닮음 전에 의하여 자, 작은 삼각형, 삼각형이 닮은 도형이라는 이야기예요. 알겠죠? 자, 이런 설명입니다. 교과서에 방대하게 한 페이지를 모두 가득 채운 이야기가 이런 스타일로 이야기를 하려는 거예요. 자, 그럼 두 번째는 만약 자, 이 작은 삼각형 우리가 위에서 예제는 풀로 조건이 주어졌죠. 변과 각이. 그런데 이 작은 쪽에서 A와 C의 변의 길이가 주어지고 끼인 각이 주어졌어요. 그랬을 때 얘를 두 배로 확대시켜주면 A가 2A가 되고 C가 2C가 되면서 Y가 2Y가 되나요? Y도가 2Y도 아니지. 각도는 변함이 없죠. 그래서 이쪽에 보면 큰 그림에서 보면 여기가 2A, 2C, 그리고 여기에 2C. 여기가 또 Y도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큰 삼각형을 확대했을 때 얘랑 완전히 폭이어지면 우리가 뭐라고 얘기해요? 합동이다. 왜? 어떻게 합동이에요? 사스가 되는 거지. 그죠? S, A, S 합동이 됩니다. 그러니까 경우 얘를 확대하면 SAS로 얘랑 SAS 합동 조건으로 얘랑 폭이어진다. 그러니까 그 확대하기 전에는 얘랑 얘랑은 닮았다. 닮은 도형이다. 닮음 관계에 있다. 그렇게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닮았어? 자, 그 기본 조건 변, 각, 변이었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S, A, S 닮음 조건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자, 여기까지 지금 두 개가 합동하고 똑같죠? SSS 합조건이 있었기에 이쪽에서는 SSS 닮음 조건이다. 됐죠? 자, 두 번째는 얘를 확대했을 때 SAS 합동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 확대하기 전에는 이 두 개의 삼각형이 SAS 닮음 조건에 의하여 두 삼각형은 닮았다. 닮은 관계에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준다는 거. 정리되겠죠? 여러분들 지금 이 선생님 설명을 이해하면 교과서 읽을 때 그냥 만화책 읽듯이 읽을, 아, 이게 그 얘기야? 아까 그렇게 그냥 보기도 싫었던, 읽기 싫었던 그 책입니다. 한 페이지예요. 여러분들 지금 선생님 설명 이해됐으면 한번 읽어보기 바랍니다. 그때 수학책이 아 이렇게 재밌는 거였어? 할 일은 없지만 아 그래도 아 좀 할만하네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세 번째 거 볼게요. 세 번째는 자, 변 A가 주어져 있고 그 양 끝각 Y도와 Z도가 주어져 있는 상태예요. 그때 이 각 변 A를 배로 늘려줘요. 2A로 만들어주세요. 그때 Y도와 Z도가 변하니 각의 크기는 변하지 않죠? 그래서 이쪽에서도 역시 Z도가 있게 되고, 그럼 얘를 작은 삼각형을 확대했을 때 큰 삼각형 F와 합동이 되겠습니다. 무슨 합동? 아스 합동이 되죠?
각, 면, 각 A, S, A 합동이 된다. 그러니까 그 전에는, 합동이 되기 전에는 닮았어요. 어떻게? A, S, A 닮음이라고 말을 하면 좋겠는데요. 근데 여기서 필요한 일이 생깁니다. 우리가 이제 좀 사족이라는 말을 쓰죠. 더구나 여러분들이 잘못된 사족인 경우는 감점이 되는 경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서술형 문제 답을 쓸 때 잘 썼어요. 근데 쓸데없는 얘기를 썼는데 그것도 또 잘못된 쓸데없는 얘기를 써 오답을 썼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풀이가 모두 맞더라도 그 이제 우리가 그림에서 사족 뭔지 알죠? 선생님도 뭐 미술사는 잘 모르지만 역사죠. 어떤 화가가 뱀을 그냥 멋지게 그렸다는 건데 뭔가 아쉽다고 거기에다 발을 이렇게 가는 거야. 완전 진해돼 버렸지. 그래서 그런 경우를 사족, 뱀의 발이라고 해요. 안 그리는만 못하고 그려서 잘못된 완전히 망쳐버리는, 수학에서도 우리가 잘못된 것이나 불필요한 거를 덧쳤을 때 오히려 감점이나 더 그냥 쓸데없는 돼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 경우 우리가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한다면 ASA 닮음이요. 그러면 참 좋겠지? 이쪽에서 SSS 닮음, SAS 닮음, 이쪽에서는 아싸 닮음 하면은 참 좋겠는데 그때 이때요. 자, 우리가 전 시간에 정삼각형, 두 개의 정삼각형을 놓고 볼 때 그것은 항상 닮은 도형, 닮은 관계에 있다는 걸 말할 수 있지. 그 왜 그럴까? 각 60도 60도 똑같기 때문에요. 크기를 왔다 갔다 확대 축소를 하더라도 각의 크기가 유지가 되고 길이의 비가 어쨌거나 일정하게 될 거예요. 예를 들어 한 변의 길이가 1대 1.7, 뭐 지저분하게 막 그렇게. 근데 다른 변도 1대 1.7, 다른 변도 1대 1.7이 될 거잖아요. 그러면 그 길이의 비가 일정하기 때문에 닮은 비가 생겨. 그래서 그런 경우 우리가 닮은 관계를 볼 때는 각 개가 되면 나머지 하나의 각이 확실히 나오잖아. 180도에서 빼주면 되니까. 그래서 그때는 길이가 있어 봤자예요. 사실 여기에 길이 A가 없더라도요, 적당히 X, 여기 Y도와 Z가 있긴 해. 길이를 적당히 확대해서 요만큼 올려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나머지는 다 자동으로 따라와요. 아까처럼 1대 1.7이 되든 뭐 1대 간만에 대분수 한번 쓸까? 1대 3과 5분의 2가 되든. 그러면 대분수가 뭐예요? 까먹었지? 뭐 이제 우리가 중학교 와서는 대분수 안 쓰니까. 그런데 어쨌거나 네, 그렇게 길이의 비가 확정이 된다면 그러면 닮은 비가 확정이 되는 것이고 닮은 관계에 있다는 얘기. 그래서 닮음에서는 우리가 각 개만 확보가 되면 나머지 변은 무의미한, 즉 이 경우 ASA 닮음이 아니라 AA 닮음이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자, 요거 하나 차이 있어요. 합동과 합동 조건과 닮음 조건 개념이 유사하지만 마지막 아싸 합동을 떠올리면서 아싸 닮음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사족을 붙인 그 쓸데없는 그 S 왜 붙여? 그러고 그 감점이 돼버리거나 오답이 돼버리거나, 더구나 닮음 관계에서는 AA 닮음으로 우리가 정나이 선생님도 이렇게 배웠고 우리 수학책에 뭐 외국을 가더라도 AA 닮음이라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 외국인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불필요한 사족 생각하지 말고 AA 닮음으로 하나 기억해를 바랍니다. 알겠습니까? 자, 지금 194페이지를 화면 잠깐 멈추고 194페이지를 한번 쓱 읽어보세요. 아, 이런 얘기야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자, 그러면 이제 못 읽은, 아직도 안 읽은 사람, 읽을 시간을 잠깐 줄 겸 EBS 매스 사이트에 있는 닮음 관계에 있는 거 하나 보고 오겠습니다. 선생님은 터치를 하고 클릭을 하면서 잠시 또 다음 수업을 준비해요. 조금 이따 만나요. 터치!
와, 이 나무의 과자들은 모두 닮은 삼각형으로 이루어져 있대요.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와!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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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건 두 개의 삼각형이 붙어 있군요. 우리 이 두 삼각형이 어떻게 닮음인지 알아볼까요?
응, 응.
자, 이 두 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모두 주어졌으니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비를 비교하기 쉽게 삼각형 분리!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비를 비교할 때는 변의 길이가 제일 긴 변은 긴 변끼리, 중간인 변은 중간 변끼리, 제일 짧은 변은 짧은 변끼리 비교하는 거예요. 자, 그럼 길이가 제일 긴 변끼리 비교하면 20대 25, 5로 나누면 4대 5. 다음 중간 길이의 변끼리 비교하면 16대 20, 4로 나누면 4대 5. 마지막 제일 짧은 길이의 변끼리 비교하면 12대 15, 3으로 나누면 4대 5. 따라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세 쌍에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비가 모두 같기 때문에
닮음!
딩동댕!
<laughs>
나는요.
요거.
아, 이번에도 이 두 삼각형이 어떻게 닮음인지 찾는 문제군요. 준비됐죠?
어.
자, 두 삼각형은 맞꼭지각으로 각의 크기가 같은 곳이 있어요. 그게 어디?
여기.
그렇죠. 이번엔 대응하는 변의 길이를 살펴볼까요? 이 변 대 이 변의 길이의 비는 2 대 4. 2로 나누면
1대 2.
이 변 대 이 변의 길이의 비는 3 대 6. 3으로 나누면
1대 2.
그렇죠. 그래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대응하는 두 쌍의 변의 길이의 비가 같고 그 끼인각의 크기가 같은
닮은 삼각형.
딩동댕! 또?
아, 깜빡. 여거, 여거. 아, 또 변했다.
이번엔 두 삼각형이 서로 겹쳐져 있군요. 자, 이 큰 삼각형과 이 작은 삼각형의 공통각은 어디?
여기.
자, 그럼 두 변의 길이가 주어졌고 끼인각이 어느 곳인지도 확인했으니 비교하기 편리하도록 삼각형 분리! 자, 공통각은 여기. 그리고 끼인각 옆에 두 변의 길이의 비를 비교해 볼게요. 두 변 중 길이가 짧은 것은 짧은 것끼리, 긴 것은 긴 것끼리 비교하는 거예요. 그럼 이 변 대 이 변의 길이의 비는 12 대 4. 4로 나누면 3 대 1. 또 이 변 대 이 변의 길이의 비는 15 대 5. 5로 나누면 3 대 1. 자, 이제 눈치챘나요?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3 대 1로 같고 그 끼인각의 크기가 같은
닮은 삼각형.
그렇다면 이 변 대 이 변의 길이의 비도 3 대 1이니까 x 대 6은 3 대 1. 따라서 x는
18.
딩동댕! <laughs> 혼자 먹기 없기. 고마워요.
잡았다.
어? 무슨 일이에요?
직각 삼각형 한 개. 한 개.
어? 직각삼각형이 3개인데요?
아, 한 개인데? 어?
아, <laughs> 신기하죠? 직각삼각형엔 재미있는 성질이 숨어 있어요. 자, 직각삼각형의 이 꼭지점에서 빗변에 수선의 발을 내리면 이 각의 크기는 몇 도?
90도.
그럼 이 각의 크기가 동그라미, 이 각의 크기가 별이면 이 두 각의 크기의 합은 몇 도?
90도.
자, 그럼 이 삼각형부터 살펴볼까요? 삼각형의 세 내각의 크기의 합은 180도인데 이 각의 크기가 90도. 그럼 이 두 각의 크기의 합은?
90도.
근데 이 각의 크기가 동그라미. 그럼 이 각의 크기는?
별.
그렇죠. 자, 또 이 각의 크기는 90도. 이 두 각의 크기의 합은?
90도.
근데 이 각의 크기가 별. 그럼 이 각의 크기는?
동그라미.
그렇죠. 자, 그럼 이 두 삼각형부터 비교해 볼까요? 이 두 삼각형은 대응하는 두 각의 크기가 같으므로 닮음인 삼각형. 그래서 이 변 대 이 변의 길이의 비, 이 변 대 이 변의 길이의 비, 이 변 대 이 변의 길이의 비가 같아요.
자, 다음 이 두 삼각형 분리. 이 두 삼각형도 대응하는 두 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닮은 삼각형. 그래서 이변 대 이변의 길이의 비, 이변 대 이변의 길이의 비, 이변 대 이변의 길이의 비도 같아요. 자, 이 두 삼각형도 이렇게 대응하는 두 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닮은 삼각형. 그래서 이변 대 이변의 길이의 비, 이변 대 이변의 길이의 비, 이변 대 이변의 길이의 비도 같답니다.
<laughs>
직각삼각형 그만 괴롭히고 밑변의 길이를 구해볼까요? 이럴 땐 무조건 대응하는 각부터 찾는 게 먼저. 여기서 이 변의 길이가 6, 이 변의 길이가 3이고 밑변의 길이를 x라고 하면 x의 길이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우리가 지금까지 직각삼각형의 닮음에 대해서 알아봤으니까 여기서도 닮음을 이용해서 x의 길이를 알아볼까요? 이 세 직각삼각형은 각각 두 각의 크기가 같은 닮음인 삼각형들이에요. 이 중에서 x가 있는 삼각형과 두 변의 길이를 모두 아는 이 삼각형을 비교하면 되겠죠? 이 변 대 이 변의 길이의 비는 이 변 대 이 변의 길이의 비와 같으니까 3 대 6은 6 대 x, 3x는 36, 그래서 x는 12. 삼각형을 분리하고 대응하는 각과 대응하는 변을 비교하면 문제 풀기가 정말 쉽답니다.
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라.
딴짓하고 온 거 아니죠? 네, 잘 보고 왔죠? 우리 다음 이어서 봅니다.